아, 내가 어떤 이런 프레임을 벗어날 수 없다면 그냥 그 프레임의 모양을 바꿔보자 라는 생각을 합니다. 아까 보여드렸던 그게 아크릴화로 그린 그림들인데 그 물감을 버리고 이런 그림들을 그리기 시작해요. 네, 초등학생이 낙서를 한 것처럼 휘갈기고 내용이 우선 많이 바뀝니다. 그전에는 다독여주고 뭔가 위로하고 공감하고 너 힘들지? 아이고 힘들었지? 이런 식의 그림이라면 너도 힘들지? 나도 힘들었어. 우리 같이 그냥 욕이나 해볼까? 이런 식의 그림입니다. 이렇게 욕을 잔뜩 쓰기도 하고요. 네, 이렇게 건드리기만 해 하면서 경고를 하기도 합니다. 이거를 음, 남들은 그림을 일로 하지 않을까 저도 취미 삼아서 블로그에 올리기 시작했어요. 근데 블로그에 올린 걸 보고 출판사에서 연락이 와서 이렇게 혼자 사는 여자라는 책까지 내게 됩니다. 제가 일러스트레이터란 직업을 처음 가졌을 때만 해도 막연하게 꿈꿔왔어요. 아, 나중에 내가 글, 그림을 같이 해서 책이 내, 나오면 참 좋겠다라고 그냥 막연하게 상상만 했지, 이렇게 빨리 이런 기회에 내가 아팠을 때 이렇게 꿈을 이루게 될 줄은 전혀 몰랐던 거죠. 이렇게 저의 그림과 저의 색이 함께 담긴 일을 계속 진행하다 보니까 음, 저의 메시지가 담긴 뭔가 쪽으로 더 일을 진행시켜 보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이제 나는 안녕한가요라는 책까지 내게 됐어요.